안녕하세요, 김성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포터를 꿈꾸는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리포터 지망생이라고 해요. 안녕하세요, 쏭쏭TV의 김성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저 마이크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좀 이해해 주세요. <laughs>
서울예대 연기전공 졸업반인 리포터 지망생 최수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다부지고 당찬 애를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오.
저한테 인스타그램으로 DM을 보내더라고요.
네, 제 생각을 이렇게 완전 길게 정리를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DM을 보냈어요.
네.
왜냐하면 제 주변에 약간 리포터 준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너무 답답해서 아니 내가 직접 발로 뛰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그냥 바로 보냈어요. 고민에 가차도 없이 바로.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알려줘야겠다. 이렇게 당찬 애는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한번 보자 그러면.
오.
그래서 만나게 된 게 오늘 첫 만남입니다.
네.
첫 만남을 저희가 찍고 있는 거죠. 앞으로 어떤 아이로 커갈지 정말 기대되는 아이인데 오늘이 어떻게 보면 방송 입문 첫 영상으로 기록될 수도 있어요.
야, 그럴 수도 있
나중에 5년 후, 10년 후에 아, 내가 이랬었는데 리포터를 꿈꿨었는데 라고 추억의 영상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만난 게 이 자리가 너무 약간 영광이에요. 아, 진짜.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진짜로. 저 이런 경우 진짜 처음이에요.
네요.
네, 쌤이 엄청 흔쾌히 보자 보자 라고 하셔가지고 보면 아시겠지만 저도 부산 사람이라서 아무도 없거든요. 아는 사람이. 좋아요.
네.
약간 기회를 제가 잡은 것 같아요.
솔직하게 리포터 지망생들이 어떤 게 궁금한지 들어보고 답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리포터, 방송인, MC 이런 쪽 준비하려면 꼭 학원 다녀야 하는 건지 저는 처음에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학원을 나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방송을 하려면 저는 개인적으로 학원을 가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 기본기가 있어야 돼요. 내가 카메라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대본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시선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마이크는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아시나요? 리포터 지망생 아시나요?
아니요.
그래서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기는 어느 정도 알아야 방송이 가능한 거죠. 좋은 게 학원에서 일자리를 또 주선을 해줘요. 왜냐면 처음에 리포터 지망생들이나 방송 지망생들은 배우긴 배웠는데 내가 어디 가서 일을 해야 되지? 하고는 싶은데 내가 어디 가서 일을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네.
학원을 나오면 학원 졸업생들에게는 그 학원에서 추천서를 써주거나 프로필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학원을 나오면 좋은 게 일자리를 또 주선을 해준다는 거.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는 학원마다 스타일 있잖아요. 뭐 기상캐스터만 하는 학원이 있고 전체적으로 다 하는 학원이 있고 아니면 아나운서만 약간 좀 정적이고 차분하고 이런 엄청 다양한 스타일의 학원들이 있는데 좀 처음에 다양하게 배우는 게 좋은지 아니면 기상캐스터만 하는 게 좋은지.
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 포괄적으로 다 가보는 게 좋죠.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내가 뭐를 하고 싶다는 게 좀 확고하게 있다면 앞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나운서 배우는 거와 기상캐스터 배우는 거와 리포터 배우는 거 뭐 얕은 수면으로 봤을 때는 비슷할 수 있어요.
음,
하지만 디테일함을 봤을 때는 다 틀려요.
음.
아나운서는요, 리포터와 다르게 읽는 자체의 성우 느낌 자체가 달라요.
아, 네, 맞아요.
너무 달라요.
맞아. 네.
톤 자체도 다르고 중후함 자체도 다르고 언어 표현하는 것도 달라요.
네.
리포터랑 아나운서는 달라요.
음,
기상캐스터는 대본을 직접 작성을 해야 돼요. 날씨를 읽어야 해요. 무엇을 해야 될지라고 자기 스스로가 생각을 해보고 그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음.
개인 경험상 나오는 게 그래도 좋다. 돈이 들어서 문제지 나오는 게 좋다. 시간이 들어서 문제지 나오는 게 좋다.
네. 결혼하시기 전에 이제 리포터 일, 방송인 일을 하고 계실 때 평소 루틴이 어땠는지 궁금해.
아유. 응. 응.
뭐 운동을 간다든지 평소 생활 루틴이 어땠는지 저도 준비할 때 약간 그런 걸 좀 따라하고 싶어요. 네, 평소 생활 루틴이 어떠셨는지.
음. 별거 없었는데. <laughs> 먹고 자고 남들과 똑같은데?
아,
체크. 내가 방송을 하기 위해서 몸을 만든다거나 뭐를 배운다거나 그런 적은 없지만
네. 어,
도움이 돼요. 만약에 내가 지금부터 골프를 배운다.
음,
골프 MC를 할 수 있어요. 내가 낚시를 배운다. 낚시 MC를 할 수 있어요. 그런 관련의 MC를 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느 쪽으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그냥 취미로 배운다기보다는 일과 연관돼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배우는 건 추천해요. 6시 내 고향 맛집 뭐 맛은 누구나 볼 수 있잖아요. 여행 누구나 갈 수 있어요.
네. 네.
하지만 골프 MC라든지 당구 MC라든지 낚시 MC라든지 그 계통을 모르면 MC를 하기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쪽으로도 내가 발을 넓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배우는 건 추천해요.
음. 뭐든지 해도 이제 같이 생각 연관해 생각해야죠.
연관돼서 내가 거기에 MC를 한번 해봐야겠다. 그래, 그럼 요걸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봐야지 라는 개념으로 배우라는 거예요. 킥복싱 제대로 배웠어. 킥복싱 MC를 하는 거예요.
네.
권투 내가 MC를 할 수 있어요. 게임?
음,
게임을 단순히 놀자고만 하는 게 아니라 게임 MC를 하는 거죠.
네.
그러기 위해 배움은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방송, 그럼 리포터 방송의 이쪽은 사실 즉흥성이 더 강한 거죠.
애드립이 강하죠.
좀 센스가 좀 많아야 되고.
맞아요. 연기자는 대본이 나와요.
네. 네.
어떤 감정으로 해야지 지문도 나오고 대사가 나와서 대사를 거의 완벽하게 외워야 하잖아요.
네.
하지만 리포터들은 그 대사를 완벽하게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 느낌만 가지고 어느 정도 키포인트만 외우면 돼요.
음.
만약에 여기가 카페잖아요.
아. 네.
이 카페의 키포인트, 예를 들어서 분위기 좋은 위례에 추천할 만한 카페다. 이런 키포인트만 입력을 해놓고 내가 알아서 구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어느 정도 작가님들이 써주세요.
아. 네.
그러면 그거대로 하는 경우도 있지만 키포인트를 내가 가지고 있지 않으면 달달달 외워서는 그 느낌이 안 살아요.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여기 왔다. 그런 걸 지금 임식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 안녕하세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위례에 있는 인기 좋은 카페라고 합니다. 얼마나 소문이 자자한지 줄을 쫙 설 정도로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탐방 한번 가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좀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냥 즉흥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좀 많죠.
아.
한번 해볼까요? 자, 위례, 여기는 위례 분위기 좋은 카페.
위례 분위기 좋은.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위례의 분위기 좋은 카페인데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요?
네, 근데 너무 짧아. 뭐 중간에 좀 넣어줘야 돼요. 그죠?
아.
그리고 근데 지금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상큼했어요. 네.
쏭쏭TV 구독, 좋아요, 꾹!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해요?
싸가지.
찐 얘기, 진짜 현실적인 얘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오.
때까지 뜩하게 할 거야.